안녕하세요. 골프다이제스트티비의 정광천입니다. 오늘은 joint by joint approach training의 그 두 번째 시간으로 그 발목의 가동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발은 굉장히 좀 스테이블하게 잘 안정되어 있게 잡아줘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그 저번 달에 드렸는데요. 이번 달에는 발목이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발목은 사람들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잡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발목은 앞뒤로 굉장히 좀 자유롭게 움직여야 되거든요. 만약 이 발목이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면 뭐 무릎이 뭐 예를 들어서 적절하게 움직이지 못한다던가 아니면 무릎 쪽에 약간 손상이 올 수도 있는 거죠. 왜냐하면 스윙을 할 때 발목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앞으로 살짝 접히면서 무릎이 살짝 앞으로 나가줘야 되는데, 발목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스티프한 느낌이 나게 되면 무릎을 앞으로도 이제 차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발목의 유연성을 이제 좀 가동성을 좀 향상시킬 수 있는 스트레칭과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발목의 가동성을 향상시키는 스트레칭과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발목이 가장 이제 타이트해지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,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종아리 부분들이, 이 종아리 부분이 예를 들어서 좀 타이트해져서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물론 이제 발을 움직일 때 그 발목을 제대로 잘 움직이지 못하니까 종아리 부분들이 계속 예를 들어서 좀 계속 이제 뭉쳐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흔히 이제 여자분들이 많이 하시죠. 이제 종아리 이제 알을 제거한다고 이제 이런 식으로 마사지를 많이 하는데, 그, 그런 효과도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이 근육이 예를 들어서 그 짧아져 있는 근육들을 조금 이제 이완시키는 그런 효과도 있거든요. 자, 여기 있는 근육들이 예를 들어서 조금 이완이 되다 보면 발목의 그 dorsiflexion, 가동 범위가, 앞뒤로의 가동 범위가 굉장히 좀 커지는 거죠. 그래서 이 뭐 스피드, 이런 스틱이나 아니면 그 클럽을 가지고 발 종아리를 앞뒤로 이렇게 문질러 줍니다. 이렇게 문질러 주다 보면 특별히 아마 아픈 부위가 있으실 거예요. 그 부위를 한 오십 회 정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세게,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문질러 주시고, 그 방법을 오른쪽 다리와 왼쪽 다리를 같이 하시면 돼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. 이렇게 똑바로 서신 상태에서 무릎을 이제 수직으로 놓고 앞으로 최대한 쭉 나가면 이 뒤쪽이 스트레치 되는 느낌이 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앞으로 쭉 밀어주시는 거예요. 그 대신 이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, 그리고 발이 지금 일자로 되어 있는데 이 일자가 그 무너지지 않을 정도로 상체를 약간 앞으로 세우고 앞으로 쭉 밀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하실 때 이 뒤에 그 종아리 부분이 스트레칭가 되는지 잘 느껴보시고 앞으로 쭉 밀어주시면 돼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이런 식으로 한 십 회 정도 삼, 삼 세트를 반복을 하시면 아마 발목의 가동성이 아마 현저하게 좋아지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이 운동을 꾸준히 하시게 되면 발목의 안정, 가동성이 확실히 좋아져서 스윙을 하실 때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간다든가 몸이 번쩍 일어나는 동작들이 굉장히 많이 줄어드실 겁니다. 자, 다음 달에는 제 무릎의 안정성에 대해서 그 배워보도록 할 텐데 다음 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